성경에서 칠이라는 숫자는 완전수 그리고 거룩함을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그런데 이 정결 예식에 쓰이는 돌 항아리가 몇 개 있다고요? 여섯 개. 그러니까 이 상황 자체가 어떻다는 겁니까? 완전하지 않다. 불안정하고 불완전하다라는 이미지를 여기에 담아놓은 거죠. 잔치처럼 이루어가려고 하는 우리들의 삶에 늘 잔치가 잔치되지 못하게 하는 일들이 예상치 못하게 많이 찾아온단 말이죠. 근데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 모든 불완전과 부족함을 완성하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사람에게는 불가능한 일이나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물을 포도주로 물질의 존재 자체를 바꾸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내 삶을 완전히 바꾸실 수 있는 그분. 잔치는 내가 완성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끝났다 말씀하시기 이전에 끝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두 번째 말씀은 이겁니다. 예수님에 대한 센스를 키우자는 거예요. 주님에 대해서 감각이 남다른 사람이 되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마리아에게는 예수님에 대한 남다른 센스가 있었어요. 포도주가 떨어졌으면 담당자에게 찾아가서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것이 사실 일반적인 생각이죠. 근데 그 순간 마리아에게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이 문제 누구한테 가면 해결될까? 예수님에게 가면 해결될 거라는 생각이 들은 거예요. 이게 감각이죠. 아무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그 순간에 마리아에겐 어떤 감각이, 어떤 센스가 있었냐면, 예수님에게 이 문제를 가지고 가면 해결될 거야, 이 센스가 있었다는 거예요. 아무도 그 옷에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액세서리를 딱 착용했는데 그 옷과 액세서리가 너무나도 잘 어울려요. 이거는 남다른 패션 감각에 있는 사람의 선택인 거죠. 음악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도 진행하지 않는 그 코드에 다른 코드를 끼워 넣어서 더 음악을 풍성하게 만들고, 음악적 센스가 있는 사람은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마리아가 더 놀라운 게 뭐냐면 첫 번째 표적이란 말이에요. 이전에는 이런 기적이 없었다고요. 그런데도 마리아에게는 예수님이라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 감각이 있었다는 거예요. 마리아는 점점 더 부정적인 그 상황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에게 모든 믿음의 시선을 두려고 애썼던 겁니다. 그 표현 중 하나가 뭐냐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시키는 대로 해라는 거예요. Do whatever he tells you. 내가 이해가 되고 내가 납득이 되고 내가 수용할 수 있는 그 말씀들은요, 원래부터 내 마음에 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대로 행했다는 것은 내 뜻대로 행한 거예요. 이걸 근데 우리는 순종이라고 착각하죠. 그래서 말씀이 들어왔을 때 갈등이 생기고 부딪힘이 생기고 도전이 있어야 되고 돌이킴이 있어야 되는 게 정상적인 반응인 거예요. 그게 내 믿음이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그리고 그 부딪힘과 갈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따르는 것이 믿음이라고요. 그게 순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마리아가 뭐라고 말하느냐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한 하인들은 놀라운 기적을 경험합니다. 이 기적의 사건의 가장 큰 수혜자는 하인들이에요. 왜죠? 항아리에 포도주가 아니라 물을 넣었다는 것을 아는 것은 하인들 뿐이에요. 물이 포도주로 바뀌었다라는 사실을 제대로 아는 것은 하인들 뿐이라고요. 잔치 책임자마저도 몰랐던 거예요. 그러나 누구는 알고 있었다고요? 물을 떠온 하인들은 알고 있었다고요. 그들은 직접 자기 손으로 물을 채웠거든요. 그 물을 손님들에게 따를 때 포도주로 변해 있는 그 모습을 보았을 때 하인들이 받았던 충격은 얼마나 컸을까요? 나는 물을 넣는데 포도주로 바뀌었네? 저는 손이 떨렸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충격은 이후 그 하인들의 평생에 그들의 가슴에 남겨졌을 것이고 그들의 인생을 분명히 변화시켰을 겁니다. 그 예수를 만난 충격은, 예수의 기적을 경험한 충격은, 그것은 분명히 복이죠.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따랐던 순종의 복을 저와 여러분이 경험해야 할 줄 믿습니다.